나무 멋지게 나오게 해야 돼.
나도 예쁘게 나오게 해줘야 돼.
훈나무로 만들어줘.
약간 좀 뭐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지?
누가 꽃인지 바로 알겠다.
아, 열사 어려지고 싶다.
예상을 몇 살이지?
어?
오, 눈이
그래도 일부가 안 된다는 그런 거 아니야?
우리 이러지 맙시다. <laughs> 참 감회가 새롭긴 하진 않지만은
제일 수고 많이 했지.
맞아, 근데 제일 수고 많이 했어.
다들 수고했죠. 뭐 저 혼자 했나요?
다들 수고.
<laughs>
<laughs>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다. <laughs> 약간.
다들 진짜 열심히 한 것 같고 진짜 아주 뜻깊은 그런 사경에 준비한 것만큼 하나님께서 더 많이 부어주시는 것 같은, 진짜 하나님께서 배로 더 부어주시는 것 같은 잠깐 그런 게 막 그런 은혜가 진짜 있는 것 같아요.
너무 맞지.
그래서 너무 기쁘고 너무 좋고. 네, 네.
지금 기쁨을 몸으로 표현해 주세요.
<laughs>
이게 또 대면으로 다 같이 게임도 하고 목도 쉬고 <laughs> 하나 되는 것도 보고. 근데 말씀도 아니 이게 좀 표현이 좀 그럴 수 있는데 말씀이 사실은 뭔가 새로운 말씀이 아니라 다 알고 있는 말씀들이 이렇게 좀 들어온다고 생각했는데 그 말씀들이 이렇게 그냥 들어온 게 아니라 좀 마음을 훅 들어와서 알고 있는 지식을 넘어서 어떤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가 있는 사경이어서 너무 뜻깊은 <laughs> 그런 사실 사경이었어요. 그래서 첫날도 너무 좋았고 둘째 날도 너무 좋았고 마지막 날 또 너무 좋았어요.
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이제 첫날은 참석을 못했는데, 근데 이제 집에서 예배 드리면서 막 뛰고 혼자 막 이랬는데, 그래도 현장에 가고 싶다는 갈망이 너무 많이 컸었고, 둘째 날 역시 현장에 오니까 막 너무 은혜가 넘쳤고 신이 나고, <laughs> 그리고 그 게임이 너무 생각보다 재밌는 거죠. <laughs> 재밌어가지고.
나영이 장난 아니었어요. 맞아. 예.
그래서 기대 이상의 것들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란 생각이 다시금 들었습니다. <laughs> 계란 냄새?
지금도 계란 약간 이게 사실 들어가 있었던 거거든요, 이거. <laughs> 몇 번을 빨았는데 <laughs> 계란 냄새가 머리에 지금 배겼어요. 예.
저희는 꿈꾸는 6교시였는데 일단 생각보다 다들 반응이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솔직히 저희 3부팀이 들어왔을 때 아 진짜 스티커 너무 뿌리고 싶었어요, 솔직히.
<laughs> 우리도 원래 뿌리려고 했는데.
맞아, 맞아, 맞아.
원래.
여기는
근데 안 뿌렸죠? 근데 뿌리지 않았어요.
하지만 네.
우리 되게 절제했어, 그래,
예. 진짜
네.
진짜.
와.
하지만
한통속 3부.
<laughs> 아니, 3부가 1등 하지 않았잖아요.
아, 아니야.
근데 객관적으로 잘했어.
예, 진짜 맞아. 3부가 파이팅 넘치고.
하지만 옆에 셀도 너무 잘했기 때문에 사실 옆에 셀이 이겼어요. 그래서 옆에 셀이 스티커를 좀 많이 주긴 했지만 결국은 또 이제 이렇게 다른 셀들도 뭐 다른 팀들도 다 마찬가지예요. 저희 3부한테 절대 뿌린 건 아니에요.
이곳에서 누리는 하나님 나라.
이곳에서 누리는 하나님 나라. 하나님 나라.
그만! <laughs>